아이고.
<laughs>
<laughs> 유성아, 우리 오늘은 뭐 할 거야?
스피너지.
스피너 집을 만들 거야.
응.
자, 우리 스피너 집을 만들어 볼 건데, 스피노가 원래 어디 살았었지?
네. 작은 집이에요.
작은 집 가져와봐. 저기 앉아, 가운데 다시. 그런 집에 살았었지?
네.
보여줘, 이쪽으로 이렇게. 아빠한테 보이게 보여줘. 그랬어? 그거 내려놓고. 지금 스피노는 어디 있어, 그러면?
여기 있는데.
데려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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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유세가 만든 집 보여줘.
스피너 여기 있어.
어, 보여줘, 여기. 아빠한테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서 보여줘. 됐어, 쓰다. 좀 내려줘. 좀 내려줘. 더, 더, 더 가까이. 너무 내렸다. 너무 내렸어. 위로, 위로. 위로. 어, 더 보여줘, 보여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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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일로 와. 일로 아빠한테 와. 어때? 지금 잘 있어?
응.
어, 지금 거기서 쉬고 있, 거기 살고 있어?
살고 있어.
거기 유세가 잠깐 만들어준 거지?
응.
어, 살아있네. 좋아. 그럼 이제 스피너 집을 만들어줄 거야.
네.
어, 이제 그거 잠깐 내려놓고.
여기다가 놓을게.
응?
이렇게?
좋아. 유성아, 그럼 우리 스피너 집 어디로 옮겨줄 거야?
어. 어, 여기요.
어디? 따라가 보자. 가보자. 보여줘, 유성이가.
여기.
여기다 옮겨줄 거야?
네.
오, 밑에 있는 건 뭐야?
재료들.
재료들. 요걸로 이제 만들어줄 거야?
네.
오, 좋아.
이, 이 풀리도 있어요.
플립도 있고.
네.
오, 좋아. 보여줘, 플립 좀. 너무 조금 샀나?
뭐?
그리고 이거는 뭐지? 온도계인가? 온도계지?
어. 온도.
온도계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몇 센치인가 하는 거.
그리고 몇 센치는 중요하지 않은데? <laughs> 어이구!
음.
일로 와봐, 유성아, 일로 와봐. 그리고 오늘 새로 산 게 뭐야, 이거?
음.
아트폼이야, 이게 아트폼.
음.
어? 요걸로 우리가 집을 만들 거야.
이거?
어.
어떻게?
요걸로 집 모양을 만들 수가 있대. 그래서, 그래서 처음 써보는 건데 한번 만들어 보자.
어떻게 해서? 오, 정말 처음 써보다.
정말 처음 써.
이걸로 한 거야?
어, 그걸로 하는 거야. 해볼래?
응.
좋아.
지금!
지금?
어.
알았어. 말 잘 들을 거지, 그러면?
응.
오케이, 여기 봐봐. 뽀뽀 한번 해줘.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은 스피노랑 옛날 집은 치우고
옛날 옛날 집은 치우고, 이제 휴지를 더 좁게 해야 되지 뭐?
휴지도?
어.
자, 이제 여기다 옮겨놓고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유성아, 여기 앞에 뚜껑을 열 수 있거든?
네.
빼줘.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여기 위에 머리 쪽에.
여거?
어? 요쪽에, 요쪽에.
여기?
어, 그거 빠지지?
에?
어.
뒤인데 왜 빠져?
빼줘.
왜 뒤인데 왜 빠져?
그 뒤에 아니야, 위에야.
위에?
어.
위인데 왜 빠지지?
빼줘. 아예 빼줘, 유성아. 좋았어. 아예 빼놓고. 그래, 그 안에 나무같이 생긴 거 있지?
응.
그것도 빼줘.
왜? 어. 아. 이거 너무.
한다.
우와.
잘했어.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우와. 이거 장식한 거 어때?
좋은데, 유성아.
잠깐만 줘봐. 내가 장식해 놓을게.
어. 유성아, 일로 와봐. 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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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저 왼쪽 돌, 왼쪽 저 나무 보여?
이거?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어. 그 모양대로 여기다가 심을 거고, 요거는 요 모양대로 여기다 심을 거야.
응.
알았지?
응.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보자.
네. 준비해서. 빠스티, 빠스티, 빠스티.
유성아, 요거는 일 분 동안 흔들어 달래.
왜?
자, 유성이가 이거 가져가서 좀 흔들고 있을래?
얼마나?
일 분 동안.
일 분?
응.
와, 이거 생각보다 무겁다.
무거워?
이렇게 해야 돼.
어, 잘하고 있어.
어, 이거 안에 설탕이 있는 것 같은데?
설탕 있어?
설탕은 아닌데?
이 물속이가 설탕 같은데?
그래?
어.
아닐 텐데?
이거 설탕 같아.
일 분 동안 흔들어 달래. 일 분 동안 흔들어줘.
얼마나?
일 분.
일 분?
응.
일, 일부터 육십, 어, 일부터 육십까지 써야 돼.
그러면 계속 세야 돼. 어!
괜찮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줘. 무거우면 줘. 여섯.
일단 이 정도만 할게. 어, 힘 빠졌어.
오케이.
어때?
무겁네.
됐어?
응?
됐어?
됐죠?
뭐 엄청 많이 했다. 이거 찍어봐.
이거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일 년에 한 바퀴 돌면서 이런 걸 왜 찍어?
찍어봐.
복권에 당첨되어.
찍어야지. 이거 다시 할 때 알지.
이거, 이거, 이거 설명서로 알고 있는 거 아니지?
뭐?
응.
설명서야?
그런가 봐.
와, 뭐가 많네? 그치?
그러네. 그냥 가져가.
어, 이거 초콜릿이야. 나 이거 먹어야지.
이거 주세요.
냥냥냥냥.
자, 이렇게 꽂고 이제 시작한다, 유성아.
어?
자, 이렇게 긴장되는 순간이야. 어?
어?
오!
이게 뭐야?
어. 이거?
어.
이게 얘네 집이야.
어.
위에서 뿌려야겠다. 그치?
위에서?
응, 그치.
그치. 자, 여기서 어디 유성 너무 시끄럽지?
우와, 우와.
근데 이쪽 벽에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뭘?
이쪽 벽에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 벽에 안 뿌리려고.
아, 진짜?
응. 아, 다시 간다. 위에를 조금 더 두껍게. 어. 이게 각도가 맞으면은
왜 위를 조금 더 두껍게?
어, 떨어져.
위에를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림자가 생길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로?
어, 어.
어, 많이 한 것 같은데.
많은 것 같아. 여기다 집 같은 거 하나 만들어줄까?
그래.
여기다 이렇게 해서 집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집?
집 부러졌다.
뭐?
여기다가 다시 하면 되잖아.
어디 여기다가
응, 벽 쪽에다가.
이렇게
응.
됐겠지?
왜 넘어지는지 알아?
왜?
저건 말랑말랑해 미끌미끌해.
응. 이거는
말랑말랑하지.
응.
그러니까 잘 쓰러질 수 있어.
어. 어.
그래도 말랑말랑하니까 잘 돼.
그래서 알았어.
그러니까 집 같은 걸로 잘 되지가 않아.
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
여기를 밀어 넣어야 돼.
봐봐. 이제 여기다가 집을 또 심어줄 건데 이걸로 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어때?
좋아.
좋아? 이런 느낌 해가지고
나 이거 어디다가 놓을까?
그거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너무 무거워.
아, 이거, 이거 가볍다.
가벼워. 그리고 요거는 약간 이런 느낌 어때?
음?
이거, 이거. 아니, 아니면 이런 느낌?
어, 네.
좋아?
좋아요.
여기다 이렇게 심어놓는 거.
우와. 우와? 이렇게 벽이, 우와.
너무 약한가?
어, 너무 약한데?
그럼 좀 더 넣을까?
응.
이 정도.
이런 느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오, 어때?
이거, 이건 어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될까, 이렇게?
이거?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어.
아니, 아니, 아빠가 알아서 할게.
봐봐.
어.
이렇게.
이렇게 쓰면 이게 고정이 안 될 것 같은데, 더?
그렇게
아니면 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다가, 요, 여기를 깊게, 이거 어때, 여기다가 이렇게.
좋아.
여기를 깊게 해놨으니까 여기를 깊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어때?
좋아.
좋아?
우와! 정말 많이 되겠다.
정말 많이 되겠다. 괜찮아?
응.
어? 좀 어때? 어?
이건 어디다가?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건 아직 다 마르고 여기다 걸 거야. 좀 더 많이 뿌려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해?
고정이 안 될 것 같아.
우와.
오. 아빠 터득했어.
어?
어, 어, 저기!
터득했나 봐, 이제.
아빠, 저기!
어디?
여기!
그래, 여기 좀 약해.
어디, 어디, 여기? 오케이, 기다려봐. 여기?
어. 그렇지 않아?
오, 괜찮아.
우와. 우와, 많지 않아?
응.
엄청 많아.
이것도 좀 넣을까?
좋아.
그럼 걔가 있을 때가 있어?
된 거 같아. 오, 떨어졌다.
어, 잠깐, 잠깐.
왜?
됐어?
막 이렇게 안 되면 흔들어.
어, 흔들어. 오, 씨, 큰일 났다.
왜?
어?
여기에 묻었어.
왜?
뭐가 계속 나와. 잠깐 있어봐. 이게 자꾸 떨어지네. 그치?
응.
묻어있고, 여기도 묻어있고.
왜 자꾸 묻어있지?
응, 그러니까.
이걸 왜 이렇게 했어?
아, 실, 실수한 거야, 이거.
아, 마. 왜?
여기, 여기. 여기 좀, 좀 닦아주면 되지.
됐지, 어쨌든.
어.
어, 여긴 된 것 같아.
여기, 여기 안에 될까, 여기?
안 해도 돼.
어, 그래? 이 정도 됐어, 유성아?
네.
여기를 좀 더 할까, 여기 사이를?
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됐다고요. <laughs>
어? 유성아, 나뭇잎파리, 나뭇이파리.
왜 나뭇잎 팔이?
나뭇이파리가 필요해. 기다려봐.
내가 나뭇잎 팔이 이렇게 뜯어줄게.
어, 포장 좀 뜯어줘.
그건 집이 두 개잖아.
응, 아니야. 이 집만 쓸 거야, 이거.
리플을.
응, 알았어.
자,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아빠!
응?
잎이 정말 많아. 내가 이거 다 줄게.
고마워.
어, 그거 뜯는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꽂아 넣고.
너무 많은 건 뜯어도 돼?
아니, 그게 잘라지지가 않아.
왜? 내 손으로 이렇게 뜯어도 되냐고.
응, 뜯어봐. 안 뜯어져, 이상아. 역시 나무 들어보니까 다르다.
그래? 너가 좀 이쁘게 좀 해볼래?
그러다가 묻겠는데?
묻지 않게 해야지, 유성아. 어, 이거 잘한다.
어, 어때? 이 정도?
응, 좋아. 그럼 이것도 이렇게 꼭대기 이런 데도 한번 심어볼까? 이런 느낌? 어때?
우와!
좋아?
좋아요.
좋아. 꼭다리를 여기다 박아야 돼, 아트폼에다가.
응. 좀 가려야 될 것 같아.
여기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하나만 넣어주면?
어때?
오.
우와, 완성된 것 같아!
이거 이거. 완성된 것 같아?
여기 하나 또 있어!
어, 엄마 줄래?
아니, 내가, 내가 할게.
그럼 이거 좀 펴줄게, 엄마가. 펴서 이렇게. 이걸 어디다 하냐면, 내가 봤을 땐,
내가, 내가 할 때도 할게.
응?
어, 어디다 하고 싶은데? 손 조심해.
안 묻었어?
어.
안 묻었잖아.
묻었어. <laughs> 씻고.
살짝만 묻었지?
살짝만 묻었어? 잘했어. 유성아, 나름 그럴싸하지?
뭐?
멋있네. 묻는다.
자, 유성아, 우리가 만든 거 이렇게 쫙 한번 보는 거야.
멋지다.
이쁘지?
응.
저건 더 안 꽂아?
근데 까만색이, 까만색이 별로야.
응. 어.
저거 근데 바위 같지 않아? 바위?
바위 같은 느낌 없어?
바위 싫어.
바위 싫어?
어.
바위가 많이 있어야지 스피노가 점프하면서 놀 수 있어.
왜?
응? 크고 작은 바위에서 노는 거야. 가장 스피노한테
응. 쓰러져 있는 나무에는?
거기서도 노는 거지.
잘 만들었다. 그치?
잘 만들었네.
와. 여든 데에서도 온 거야?
응. 잘 만들었어?
모든 데가 있어?
마음에 들어, 유성아?
응.
이거 근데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왜? 이거 빨리 맞자고 바로 하는 거야.
그래야지.
여섯 살, 여섯 살.
너 뒤로 가, 유성, 뒤로 가. 불지 마. 빵꾸나.
여섯 살.
유성아, 이제 우리 다 만들었어.
어.
한 시간을 기다렸어.
어.
이제 씻고 왔지?
응.
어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응.
야, 이렇게 보니까 은근히 멋있다, 유성아.
이거 만져볼까?
만져보면 안 되지.
왜?
한 시간이 됐어도 다 마르진 않은 것 같은데? 그치?
많은 것 같은데?
말라고요?
어.
이게 아직 더 말라야 될 것 같아. 아직 냄새도 좀 난다. 그치? 내일까지 말려서
그건 굳었다고 냄새가 나는 건데.
음, 요런 데 좀 잘라내고,
어디?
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 요런 데.
응.
이런 데는 좀 잘라내고, 내일 다 굳으면은 뭘 좀 추가로 설치해 주자.
응. 응. 응.
밑에다가 뭐 바닥재도 좀 넣고. 오케이?
물 좀 좀 넣고.
물도 좀 뿌리고. 오케이?
응.
오늘은 여기까지.
응.
이제 인사해줘. 안녕.
안녕.
여기 보고 해야지.
내일은? 내일은?
내일 또 찍자. 여기 보고 인사해줘. 안녕.
안녕.
음, 빠빠이.
Goodbye.
See you.
See you.
여기 보고. See you.
See you.
어, 유성아, 발가락으로 만지지 마.
응.
유성씨, 어항이 완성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거 근데 어항이 왜 이렇게 커요?
자, 이제 문을 열어줄래요? 잠시만요.
어항이에요?
어항? 어항 아닌가?
그건 어항 아니지.
어항이 왜 이렇게 커요?
개코집이에요. 유성아, 앞에 문 좀 열어줄래요? 살살.
진짜 조심해야 돼, 유성아.
나 여기 안에만 이렇게
어, 그걸 열어줘.
하나, 하나 열어.
응? 어? 반대쪽도 열어줄래?
하나는 이렇게 조금 똑같이 이렇게 해줄게요.
어. 똑같이? 좋았어. 야, 멋있다.
이리 와주세요.
뭐가? 우와!
이리 와.
멋있지?
우와!
멋있어?
아, 너무 맛있다.
아, 그래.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이제 우리 안에도 좀 채워주자.
네?
그래서 안에다가 일단은 이게 뭐지? 코코넛인가?
뭐?
코코넛인가 이게?
뭐? 이게?
아니, 쭉 바닥에 까는 거.
이건 몰라.
몰라?
응.
코코넛 아니야?
몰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뻐서 샀거든?
진짜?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어머 어머.
요거를 좀 채워보자, 유성아.
이걸 어떻게 채우냐면,
들고 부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나 지금 잡아도 돼?
응.
아,
자, 이렇게 넣고, 잡고 넣고.
어쪽으로 가?
어, 그쪽으로 넣어. 바닥에 넣어. 잘했어.
지금 나?
어, 더 넣어.
알고 있는데?
부으면 안 돼?
여기서?
이거 어디에서 온 거야?
됐어? 엄마가 잠깐 부어볼게.
그거, 그거 정글펫에서 왔어.
나, 잠깐만 나와봐.
정글펫.
어우, 냄새 난다.
이거 왜 부어?
너무 많아서. 좋았어. 골고루 깔릴 때까지 넣자, 유성아.
이거 왜 다 부어?
골고루 깔릴 때까지.
우와.
뭐야, 떨어져. 바로.
우리가 이거 이십 리터짜리를 샀나? 몇 리터? 이십 리터짜리. 됐어, 됐어.
됐다고?
음.
어.
어우.
왜?
어, 엄마 손 크네.
뭐야?
이제 이렇게 쭉쭉.
나 가루가.
야, 엄마 손 큰 거 봐.
뭐?
이십 리터 중에 한 십삼 리터 쓴 거 같은데.
이 정도 쌓는 거 아니었어, 원래 우리?
<laughs> 그래?
어, 그럼.
잘했어.
그만, 그만. 이거.
네, 하나만 이 정도.
어, 됐어, 됐어.
오, 디테일.
그만.
나 정말 많아.
<laughs> 유성아, 바닥재 잘 깔았지?
응. 잘 까는 거 같아?
유성이
어, 잘 깐 거 같은데?
잘했는.
와, 위에 봐봐.
이렇게 코코넛 짚도 있고. 이제 여기다 유성아, 여기
코코넛 집이 어디 있어? 와, 코코넛 집 너무 웃기게 생겼어.
웃기게 생겼어? 멋있게 생긴 게 아니야?
너무 멋있고 웃겨.
그래, 이제 우리 여기다가 온도 습도계를 설치해 줄 거야.
어. 이거? 이거?
어디 보여줘, 안에.
이거?
저기도 보여줘야지.
이거?
맞아, 어디 있어? 너무 가깝나 봐, 유성아. 다시 보여줘. 좋아, 이거. 여기에 보면 이런 틈이 있거든, 유성아?
네.
앞에서 봐주세요.
여기에서 틈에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닫을 거야.
어.
그 다음에 여기를 잠궈. 이렇게.
뭐?
뭐가 아니라 뚜껑을 이렇게 잠그는 거야.
아, 저기 위에 뚜껑을 잠가요.
음, 그럼 이제 뚜껑이 안 열리겠지.
응.
그럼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선을 이렇게 뒤로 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할 거야.
유성, 위험해.
아, 근데 이게 뚜껑이, 유성아,
응.
안 다쳐?
뚜껑이 아니 닫히는데 너무 바깥쪽에다 해놓으니까 선 처리가 잘 안 된다.
유성, 뒤로 와. 뒤로 와. 위험해. 뒤로 와.
이게 잘 보이는 데다 해놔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한번 이렇게.
너는, 너는 누구일까요?
이렇게 해버릴까, 이렇게?
너는 뭐?
그냥 붙이는 게 훨씬 나아.
여기다 양면 테이프로 붙여버릴까? 이거 올려버릴까, 이렇게?
응.
사
어때?
응. 굳이 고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할까?
구십구 점?
그래, 뭐 이건 중요하지 않고.
이거 몸에 좋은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센서를 이렇게 안 보이게 숨겨서 튀어나오게 넣는 거야, 유성아.
스푼 어디 있지?
알겠어? 이렇게? 유성아, 스피너 어딨어? 스피너 어딨어? 거기 있어요.
어, 잘 지내고 있나요?
잘 지내고 있나요?
야,
스피너를, 야? 스피너 넣어줘, 유성아.
야, 나 따갑게 하진 좀 마.
따가, 따가워? 넣어줘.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줄게. 와!
오.
우와, 오.
목걸이가 보이네?
꼬리가 보여? 되게 편안해 보인다, 그치, 유성아?
어. 잘 숨을 수 있겠는데?
오.
이번엔 지금 우리가 어떻게 샀어?
어떻게 샀냐고?
어.
아빠가 할부로 샀어.
근데 그, 그 인스피노가 땅을 파면 어떡하지?
어. <laughs> 땅을 파면 땅에 들어가 숨겠지?
야, 멋있다. 그래서 그거 어디다 붙여줄 거야? 거기다가? 아유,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좋았어. 이제 물을 좀 뿌려줄 거야, 유성아?
물?
그것도 거기다 넣어줄 거야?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 나무까지도 딴딴딴딴딴 딴딴딴.
나무까지도 넣어주고. 좋아.
어이구, 잘한다.
좋아. 또 있잖아, 우리. 저기, 저기, 저기.
뭐?
어, 잠깐. 오늘 좀 무거워서 저기서 줄게, 엄마.
어디? 어디에서?
여기서 줄게. 가져가. 머리 조심하고.
이건 자, 여기.
어. 오, 멋있어.
어, 신났어, 신났어.
어, 치지 마, 치지 마.
내가 모든 전체 다 할게.
오. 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잠깐만. 아직 다 안 했잖아요.
위에도.
여기?
어. 아니, 거기, 어, 어, 거기 말고 여기. 됐어, 됐어. 이파리 있는데.
여기?
어.
음, 됐어요.
어, 많아. 오, 너무 많아.
됐어, 됐어. 유성아, 됐어.
왜, 왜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얘 왜 이렇게 까매졌죠?
어, 얼굴 내민다. 그치?
뭐?
살만한가 본데 벌써? 그치?
어. 아빠!
어?
엄마! 응? 또 얘 봐.
얘 이름 스피노?
어, 스피노.
물 먹는다.
잘 살고 있죠?
잘 살고 있네? 어, 건조했나 보다.
어, 물 먹고 있죠? 더 편해 보여?
유성아, 저 봐봐.
어.
이걸 꺼줘.
이걸 꺼줘, 유성아.
알겠죠?
어.
천천히 점프하지 말고 이것도.
이거?
응.
어, 어머!
안 보여?
어, 어.
와우, 유성아, 멋있지 않아?
어.
또 다른 세상이다.
집 멋있지 않아, 유성아?
멋있는데.
어.
내가 뭐 갖고 있...
멋지다.
내 맛을 보여줄까?
아니?
나무 보여?
안 보여.
나무 보여?
어, 보여.
보여.
마술이지? 땅!
멋있다, 유성아.
땅!
뒤에 유리 조심하고 거기다 놔.
유성아.
유리 조심, 유리 조심.
내 여기 바다 이렇게 할 거야?
응?
음.
야, 멋있어. 유성이 문도 닫아줘.
뭐냐?
유성이가 문도 닫아줘. 어? 쟤 떨어진 거 아니야?
어?
바닥에 떨어졌는데?
누구 찍은 거야?
누르고 스피노 찍는 거지.
어, 쟤 숨었다.
엄마, 쟤 숨었다?
응? 응, 여기 보이잖아.
아니, 스피노가 숨었다. 그치?
어.
여기서 봐봐, 되게 귀여워.
유성아.
스피노 보여?
어, 저 보이지? 여기.
어, 보여.
그치? 유성아, 이제 스피노 집 만들기 끝났다.
끝! 완성!
끝! 완성! 예!
봐봐, 이거.
수고했어, 유성아.
완성!
응.